예, 뻘소리 없이 직진하는 김대기 선생입니다. 같이 보실 부분은 2019년도 수능특강 3강에 나와 있는 겁니다. 고전시가 3강, 시조 3수가 나와 있습니다. 고전시가에서 출제가 가장 많이 되는 파트는 당연히 시조입니다. 평시조, 연시조. 그래서 이 부분도 보시면 뭐 그렇게 생소한 시조는 별로 없습니다만 눈여겨서 봐둘 만한 그런 데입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나와 있는 글부터 먼저 보시죠. 성삼문의 시조고요. 성삼문의 시조 가운데서 우리가 더 익숙하게 알고 있는 것은 아마 그거죠. 수양산 바라보며 이 죄를 한하노라. 굶어 죽은들 채미를 해서야 되겠는가. 기억나시죠? 단종을 향한 지조와 절개를 이야기했던 시조가 우리가 많이 봤던 시조고요. 이걸도 같은 맥락에서 이해하시면 됩니다. 세조 일파의 회유에 넘어가지 않고 자신의 지조와 절개를 얘기하는 것이고, 옛날 그 선인들이 흔하게 썼던 방식, 자신의 지조와 절개를 외부적인 사물, 객관적 상관물을 통해서 자신의 지조와 절개를 보여주는 그런 시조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시조에 관한 공부는 일단 세 가지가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는 어렵진 않지만 해석할 것. 정확한 해석. 두 번째는 표현 방식들을 기억해 둘 것. 눈에 띄는 표현 방식이 있다면 기억해 둘 것. 세 번째는 화자의 정서와 태도를 기억할 것. 요 세 가지입니다. 요 세 가지만 잘 봐두시면 시조에 관한 문제는 거의 대략적인 어떤 문제라도 대략적으로 해결이 가능할 거라고 봐요. 자, 일단 그러면 읽어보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봅시다. 이 몸이 죽어가서 무엇이 될 거하니 봉래산 제1봉에 낙락장송이 되어서, 자, 봉래산은 그냥 산 이름이겠죠. 제1봉은 가장 높은 봉우리입니다. 내가 죽어서 뭐가 될 거냐면 봉래산의 가장 높은 봉우리에 낙락장송은 큰 소나무 같은 것일 겁니다. 소나무가 되어서 백설이 만건곤할 때, 백설은 당연히 흰 눈일 거고요. 만건곤은 온 세상에 가득하다 이런 뜻이에요. 자, 백설이 온 세상에 가득할 때 독야청청 나 혼자 푸르리라 라고 뭔가를 다짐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내용은 안 봐도 드라마죠, 그죠? 한번 정리해 볼까요? 내가 죽은 다음에 뭐가 될 거냐면 소나무가 될 거야. 소나무가 되어서 백설이 온 세상에 가득할 때 나 혼자 백설처럼 흰 눈처럼 바뀌는 것이 아니라, 만약에 소나무가 백설이 와서 색깔을 바꾼다 그러면 지조와 절개를 버리는 거죠, 관념적으로는. 그런데 나는 백설이 온다라고 하더라도 보통 이 백설의 상징성은 당연히 부정적인 어떤 시각으로 보는 것이고요. 이거를 자신의 반대파라고 보든 간신배라고 보든 퉁쳐서 말하면 부정적 현실이겠죠. 현실의 상황과는 뭔가 다른 나를 회유하는 이 부정적 현실이 되어서 세상의 모든 지조와 절개에 있는 선비들이 다 넘어갔다라고 하더라도 자신의 회절이란 말 들어본 적 있어요? 어렵지, 그지? 못 들어봤을 거야. 절개를 훼손한다라는 뜻이에요. 백설은 다른 어떤 것들의 절개를 훼손하게 만드는 어떤 부정적 존재일 거라고. 그럴 때 나 혼자 독야청청 나의 원래 색깔을 지키겠다는 거죠. 불변한다라는 이야기예요.
나는 죽어서 소나무가 되어서 세상이 어떻게 바뀐다고 하더라도 나는 변하지 않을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대략적으로 알고 있으니까요. 이분이 살아생전에도 지조와 절개의 화신이지. 그런 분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난 죽어서도, 살아있을 땐 당연히 지조와 절개를 가지고 있는 거고, 난 죽어서도 이 지조와 절개를 버리지 않을 거야. 누구를 향한? 단종을 향한 영원한 충성심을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화자의 마음속에 있는 지조와 절개라고 하는 이러한 생각이 외부적인 자연물, 소나무 낙락장송이라고 하는 외부적인 자연물을 통해 투영되고 있는 거죠. 다시 얘기할게요. 화자의 생각이나 화자의 태도가 외부적 자연물 혹은 외부적 사물을 통해서 투영돼 있어요. 이런 사물을 뭐라고 부르냐 하면 객관적 상관물이라고 하죠. 객관적 상관물. 그래서 객관적 상관물을 통해서 자신의 지조와 절개를 다짐하고 있는 글이 이 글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고작해봐야 눈에 띄는 표현 방식이라 봐야 푸른 색깔, 흰 색깔, 색채 대비 있는 거 하나 눈에 띄고요. 긍정적인 시어, 부정적인 시어, 대립적 시어를 쓰고 있다. 뭐 이 정도가 눈에 띄는 것처럼 보이고, 화자의 태도는 의지적이다. 이 정도 정리하시면 충분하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박효관의 시조입니다. 많이 못 보던 거죠. 많이 보던 시조는 아니고요. 어쨌든 읽어보시면 내용을 이해 못할 만한 시조는 전혀 아닙니다. 자, 일단 읽으면서 선생님이 설명을 할게요. 자, 보겠습니다. 꿈에 왔던 님이 깨어보니 간 데가 없어. 그러면 봐봐. 이런 얘기네. 현실에서 화자가 지금 놓인 상황은 이별의 상황이네요. 이별인데 꿈속에서 님과 만나게 된 거죠. 그러면 이게 만약에 시험 문제에 출제가 되면 누가 문제를 출제한다고 하더라도 이 꿈이라는 놈이 어떤 기능을 하느냐, 이 정도는 당연히 물어보겠죠. 아무리 띨띨이라고 해도 그런 생각 가지고 있지, 그지? 자, 보자. 꿈은 일단 첫 번째는 어떤 거냐 하면 일시적인, 꿈 깨면 전부 다 끝납니다. 일시적인 소망 성취의 공간이 될 수가 있겠죠. 현실에선 이별하고 있는데 꿈에서는 만나는 것이니까 비록 영원하진 않더라도 일시적인 소망 성취의 공간이 된다. 하나. 그 다음에 두 번째, 뭐 말은 얼마든지 만들 수 있어요. 만남의 공간이다, 뭐든 있을 수 있지만 이렇게 쓰면 학생들이 많이 좀 오해하는 것 같아. 화자의 어떤 슬픔, 화자의 정서란 말 쓸게요. 슬픔이 됐던 허무함이 됐던 그리움이 됐던 뭐가 됐든지 간에 화자의 정서를 더욱더 심화시키는 소재가 되죠. 안 봤을 때는 아, 이별해서 어쩔 수 없어, 그냥 체념하고 마는데 꿈에서 보고 나니까 더 보고 싶을 거 아니에요. 선생님 이 말이 이해가 안 되면 아직 한 번도 사귀어보지 않았겠지. 사귀어본 다음에 얘기합시다. 어쨌든 간에 사귀어본 사람은 내 말 이해할 거예요. 헤어지고 나면 마음은 아파. 근데 잊어먹었어. 근데 꿈에서 한번 보고 나면 더 보고 싶은 마음이 생긴다고. 그러니까 이 꿈이라고 하는 것은 화자의 어떤 정서를 심화시키는 어떤 소재가 될 수가 있을 겁니다. 다시 봅시다.
꿈에 왔던 님이 깨어보니 간데가 없구나. 탐탐이 개던 사랑. 자, 탐탐이 뭐 열렬히, 은밀히, 진실되게 그런 뜻이에요. 자, 열렬히 사랑하던 사랑 날 버리고 어디 갔는가. 자, 님에 대한 정서 좀 볼까요? 열렬히 사랑했는데 지금은 나를 버리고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 내가 버렸나요? 아니지. 님이 나를 버렸지, 그지? 그러니까 나를 버린 님에 대해서 원망의 마음도 드러내고 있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시조니까 별 내는 문제가 없어요. 화자의 정서 같은 것들 꼼꼼하게 잘 봐두셔야 됩니다. 자, 세 번째 가죠. 꿈속이 허사이라. 자, 꿈은 영원한 게 아니죠. 꿈은 허무한 것이라. 만정자로 하여라. 매일매일 보게 해 주십시오. 마지막은 소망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하나 정리해 볼까요? 화자는 지금 님과 이별하고 있어요. 그런데 현재 상황에서 절망하고 있는 건가요? 아니지. 화자의 태도는 다시 만나게 해 주십시오라고 했으니까 절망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소망을 품고 기다림을 지속하고 있는 겁니다. 출제가 돼봤자 두 가지일 겁니다. 하나는 꿈의 기능이 뭐냐? 말은 바뀔 수 있겠습니다만 이 맥락을 이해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화자의 정서가 어떠하냐, 화자의 태도가 어떠하냐, 이 정도가 낼 수 있는 전부 다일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가보죠. 작자 미상의 사설시조입니다. 이거는 똑같진 않습니다만 비스무리한 게 교과서나 혹은 다른 문제에서 본 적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일단 사설시조니까 해학성 드러나 있을 겁니다. 보통 풍자성도 사설시조의 일반적인 특징으로 많이 보이는 건데 이거는 이딴 건 없어요. 이딴 건 없고 해학적인 이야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한번 읽어볼 텐데요. 안 봐도 드라마 아니겠어요? 이건 뭘 물어볼 거냐면 창이 어떤 기능을 하는가, 그 다음에 어떠한 표현 방식을 썼는가, 그 표현 방식이 어떤 기능을 하는가, 이 세 가지 아마 문제가 다 몰리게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읽으면서 설명하겠습니다. 같이 보시죠. 창내고자 창내고자 이내 가슴에 창내고자. 이 강에서 뭘 봤었냐면 청산별곡 봤어요. 살얼이 살얼이랐다, 청산에 살얼이랐다. 똑같죠? AA, BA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청산별곡은 3음보입니다만 얘는 4음보니까 음보율은 다르죠. 음보율은 다르지만 AA, BA 구조는 똑같습니다. 자, 마음속에다가 창을 내고 싶다라고 하는 소망을 드러내고 있어요. 아직 이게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구체적인 창이 아니죠. 마음속에다가 내는 창이니까 뭔가 추상적인 개념인 겁니다. 자, 창을 내고 싶구나, 창을 내고 싶구나. 이내 가슴에 창을 내고 싶구나. 자, 펜 들고 묶자. 고모장지부터 이렇게 묶으세요. 이렇게 묶으시기 바랍니다. 날 믿고 묶어봐. 자, 해봅시다. 고모장지, 세살장지, 가로다지, 여다지까지 묶으세요. 묶으시고 하는 김에 하나 더 읽고요. 다시 또 묶읍시다. 다시 또 이렇게 가로를 열고 암돌저기, 수돌저기, 크나큰 장도리까지 묶으세요. 자, 일단 보시면 잘 모르는 단어가 일단 표현 방식 열거되어 있습니다. 열거법을 쓰고 있어요. 표현 방식 자체는 별로 중요하지 않은데요. 왜 이런 방식을 썼는지 의도를 묻는 문제는 언제든지 나올 수가 있다고. 자, 다시 한번 보자. 여기 보면 여러 가지 나열되어 있죠. 뭐 고무장지, 사설장지. 이게 뭐냐면 화자가 알고 있는 여러 가지 창문의 모습들을 나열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 창문이에요. 선생님같이 그냥 B급 선생들은 이게 여러 가지 창문이라고 말하는데 가끔 B급도 못 되는 C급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여주냐 하면 이게 중요해요? 이거 알아야 되나? PPT 띄워놓고 요거는 고무장지고요. 이거는 셀장지네요. 알아야 돼요? 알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이제 뭐만 하면 되냐면 얘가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은 아니 설마 수능시험에 다음 중 고무장지인 것은 1번, 2번 이렇게 나오겠어요? 그럴 리가 없지, 그지? 그냥 우리는 그냥 이거는 화자가 알고 있는 여러 가지 창문들의 모습을 나열하고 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충분합니다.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것은 이런 창문들을 만들 수 있는 연장들이에요. 연장들을 뭐 망치끌 이런 것들 쫙 나열하고 있는 거라고. 왜 그랬느냐? 열거법을 써서 왜 그랬는지는 마지막 하나를 더 읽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중장 봅시다. 이따가 하 답답할 때는 여다저 볼까 하노라 뭐를? 창문을. 마음이 답답할 때 창문을 열어서 그 답답함이 밖으로 빠져나가기를 소망하는 거죠. 그렇다면 창문이라고 하는 것의 역할 나왔네, 그지? 마음속에 있는 답답함을 해소하기 위한 소재인 거죠. 그지? 그런데 이것이 내 마음속에 답답함이 돼지게 많아. 한두 개가 아니라고. 그러니까 창문 한 개로는 도저히 그것이 해소 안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지가 알고 있는 모든 창문을 전부 다 나열 혹은 열거한 거죠. 왜? 뭐 하려고? 자기 마음속에 있는 답답함을 강조하려고. 혹은 다른 말로 해볼까요? 답답함을 더 빨리 해소하고 싶은 소망 때문에 여러 가지 알고 있는 모든 창문을 나열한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뭔가 진지하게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에 창내는 극단하게 하고 있으면서 또 대도 않게 하나만 말하면 되지 알고 있는 모든 창문 다 얘기하고, 그래서 물론 별로 안 웃깁니다만 해학성이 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사설시조고요. 사설시조고 해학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고, 보다시피 창문을 통해서 마음속에 있는 답답함을 해소하려고 하는 것이다. 그리고 이 창문이라고 하는 것은 구체물이 아니라 마음속에 만드는 것이니까 추상물을 저렇게 구체화해서 표현하고 있다. 기억하시면 되고요. 시험에서는 전혀 문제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 거기 제일 마지막에 보시면 이따가 답답할 때, 아니, 그 위에 있네요. 미안합니다. 크나큰 장도리로 뚝딱 따가 뚝딱 의성어, 의태어, 음성, 상징어라고 하죠. 쓰고 있죠. 당연히 생동감을 주고 있다. 이런 것도 기본적인 표현 방식이니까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간단하네요. 그죠? 쇼 3개 본 거니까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 많았습니다.